우리가 오랜만에 컨텐츠로 저희 구독자분들이 왜 이렇게 컨텐츠를 안 올려 이러는 줄 아는데 사실은 저희가 요 카테고리의 라이브 칸에 가시면 라이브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일주일에 한 번씩 요일은 정하지 않고.
수다 떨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출근 시간 어디까지 봐야 하나.
어디까지 봐야 하나?
9시 출근이야.
음,
그럼 과연 9시에 도착하는 것이 9시 출근인가?
음.
미리 앉아서 9시부터 업무를 시작하는 게 9시 출근인가?
언니가 이 주제 꺼냈을 때, "헉, 저도 그 인터넷에서 그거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왈가왈부가 <laughs> 진짜 많더라고.
어어어어.
저희 세대 때는 9시부터 시작이었죠.
그치.
그러려면 8시 50분까지는 왔어야 됐습니다.
어어어어.
8시 50분 와서 컴퓨터 켜고 저 화장실 한번 갔다가 손도 한번 씻고 커피 내려오고 저는 그 율무차에 믹스커피를 타 먹었어요.
음, 음. 어. 아, 어머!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요, 그게.
나 한번 해줘.
아, 해드릴게요. 아, 근데 언니 커피 못 드시니까.
어. 아, 그럼 맛있을 것 같아.
<laughs> 그래가지고 그게 직장인들이 보통 9시 출근하면 아침 챙겨 먹기가 쉽지 않거든요.
맞아, 맞아.
저는 아침에 뭐 라떼나 이런 걸 사오는 게 조금 애매한 시간이다 이러면은 회사 탕비실에서 율무를 일단 두 개를 깝니다, 안에.
음. 오.
거기에다가 믹스커피를 하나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젖어서 약간 꾸덕한 아침밥을 만들어 왔어요.
어. 어. 어, 야, 괜찮은데?
그래서 그거를 맨날 마시면서 이제 저 나름대로 그런 루틴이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저는 무조건 9시에 온다 해서 9시에 업무를 시작할 수 없는 사람이었죠.
어, 그렇지. 그러네.
그런 걸 본 적이 있어요. 고속버스를 갔는데 막 9시 출발이에요.
어. 음.
그러면은 우리는 9시 출발이니까 보통 5분에서 10분 전에 그 버스를 타잖아요.
그치, 9시에 출발한다는 거는 9시에 버스가 간다는 거니까.
그쵸.
어.
근데 이제 당연한 거라서 여태까지 나는 살아오면서 그게 문제가 없을 줄 알았는데 갑자기 글이 하나 생긴 거야.
어.
9시 버스는 9시에 출발하는 버스입니다.
어머, 어머. 그런 거를 이제 고지해주는 시대가 왔어.
그러니까 고지해주는 때가 온 거지. 그거를 누군가는 착각한다는 거야. 9시에 <laughs> 내가 오면 된다로 받아들이니까 아마. 그래서 나는 그 출근 시간 얘기 들었을 때, 어쩌면 그것도 오해가 있을 수 있을 얘기다.
어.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버스를 타는데 9시까지 그 버스 앞에 오면 된다.
비슷한 얘기 같아. 응.
그러니까 회사에 오면 된다. 근데 좌석에 앉아야 된다.
오면 된다. 응.
업무 시작하는 게 돼야 된다. 그건 거지.
난 깨달았어. 나 깨달았어.
뭘 또.
뭐, 이 모든 얘기는 그럼 그 출퇴근하는 것도 업무로 쳐줄 거냐 말 거냐네.
그러네. 어, 맞네.
그거네. 그냥 내가 여기까지 오고 뭐 왔으면 된 거 아니냐.
어.
이것도 나의 업무고 이거면은 뭐 된 거 아니야?
어, 어.
<laughs> 된 거 아니야? 저희가 옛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저희 업이 또 야근도 워낙 많고 그렇기 때문에 좀 프리하고 그러잖아요.
그래, 좀 프리하잖아, 그래도. 어,
그렇지만 저희 상사가 팀에 9시에 딱 왔는데 아무도 출근한 사람이 없는 거야.
어. 팀원이.
모든 사람이.
어머, 어머.
그래서 그날 난리가 난리가 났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날도 이제 막 아침에 뭐 일을 못했지. 대차게 깨지느라 팀이 <laughs> 일을 못하고 이제 또 이제 그날 우리는 업무가 그때 달리던 시기여서 많으니까 이제 또 야근을 하고 있는데 저희 또 그 팀 안에서의 상사분이 다들 퇴근해.
응, 응.
다들 퇴근하고 내일 일찍 와.
내일은 일찍 와야 된다.
와야 된다. 오늘 혼났기 때문에.
어, 어, 어.
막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런 걸 생각하면 9시에 업무 시작이니까 9시에 맞춰서 온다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렇지.
모두가 앉아 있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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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때는 어땠냐면 탄력 근무제 써 있었어.
음,
근데 내가 전날에 늦게까지 했어.
음.
그럼 탄력이란 그 저 다음날 좀 늦게 와도 된다는 거야.
늦게 와도 돼. 맞아.
근데 그게 안 됐다고.
그럼 그거네. 늘어나기만 늘어나고 줄어들지 않는 <laughs> 탄력 근무제네.
그래.
<laughs> 그래서 뭐야? 뭘까? 9시까지 오면 돼? 아니면 그냥 9시에 업무가 딱 시작할 수 있도록 해야 돼?
근데 그게 댓글의 반응이나 이런 걸 봤을 때 9시에 도착했다는 것 자체에 되게 뭐라고 하는 사람이 많았어.
댓글 반응이 뭐야? 어.
당연히 앉아서 해야지.
아, 있어야 된다. 어.
어, 어, 어. 근데 그게 나는 지금 회사의 상사나 위에 분들이 다 우리 세대잖아.
응. 어.
그러니까 그렇게 자라왔고, 그러니까, 저게 말이 돼?
우리 그렇게 자라왔지.
이렇기 때문에 그 친구가 이상해지는 거지.
맞아. 맞아.
이게 또 세대가 바뀌면, 어떨 때는 그냥 9시에 다 오면, 9시에, 다 왔나?
음. 음.
출석 체크처럼 다 왔군.
음.
그럼 그냥 끝일 수도 있다는 거지. 그래서 요거는 좀 시대의 반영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렇게 써줘야 돼.
그래.
앞으로는 8시 50분 출근, 9시 업무 시작입니다.
어.
이렇게 좀 더, 그 버스처럼.
그래. 다, 그래. 버스처럼.
아, 출근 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어.
아, 그건 없고요.
그건 없고.
저희 업무 시작 시간이 9시입니다.
네. 출근 시간이라고 하지 말자. 그냥 업무 시작 시간이 9시입니다.
어.
네.
그렇게 하면은 좀 맞잖아.
모두가 오해가 없어지겠네. 어.
어, 그치?
수업 시작 시간이라고 하잖아. 등교 시간이라고 안 하잖아.
그래, 그러니까 업무 시간. 그러니까 업무 시간.
그냥 업무 시간이라고 해야겠네.
어. 그러니까 출근이라는 거를 바꿔야 돼.
깨달았다.
어.
어, 깨달았다. 우리는 저기 업무 시작 시간으로 바꿔야겠다.
그래, 그래.
<laughs>
그리고 퇴근 시간은 업무 종료 시간.
어, 업무 종료 시간.
6시.
음.
종료는 6시.
종료 6시. 그럼 그때까지 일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집에 가는 건 네 알아서 해.
집에 가는 거는, 어. 그래서 이제 칼퇴, 막 이런 얘기가 있잖아. 칼퇴근했다.
음.
이제 칼 업무 종료.
6시에 바로 땡하고, 그치, 칼 업무 종료로 하자.
<laughs>
어. 그러면 이제 출근 시간 아닙니다.
어, 업무 시작.
업무 시작 시간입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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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깔끔해졌어.
<laughs> 그렇게 바꾸는 걸로 하자. 어, 깔끔하다. 어.
어, 얘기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어.
그럼 뭐, 의미 없는 논란이 돼버렸네. <laughs> 논쟁이 돼버렸네. <laughs> 정리했다.
<laughs> 우리 지금 10분 동안 떠들었는데.
어, 정리했다. 아, 아니, 이걸 얘기하면서 알게 된 거야, 나도.
어, 어, 어.
어, 그러네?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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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러면서. 근데 저희 푸오지 이야기를 하면요.
맞아요.
저희는 상관없습니다. 9시라고 해서 9시에 오셔도 되고, 9시 10분에 와도 됩니다.
음.
해도 되는데, 제발 데드라인만 지켜주세요.
맞아, 맞아.
<laughs>